ไม่ใช่รถ
บัส อ่าฮะ229 บาท about 10 minutes ค่ะ คนเดียว
บัสครับ 아, 10นาที คนเดียวครับ
พูดไทยได้
นิดหนึ่งครับ
นิดหน่อย
ครับ
Platform number 13 13
아, ชานชาลา 13.
ใช่ค่ะ อ่านภาษาไทยได้ไหม อ่านภาษาไทยได้ด้วยอ๋อ เก่ง เลขข้างรถค่ะ คันสีฟ้า เลยค่ะ 10 minutes.
ได้ครับ ครับ 아, ก็ ครับ ครับ
나는 송클라의 핫야이라는 도시로 가고 있다. 이곳은 태국 남부를 여행하는 여행자들의 마지노선이다. 여기보다 더 남쪽으로 내려갈 수 없다. 왜냐하면 이곳보다 더 남쪽으로 내려가면 외교부가 지정한 적색경보 지역인 빳따니, 얄라, 나라티왓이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저 남부 3도에는 굉장히 흥미로운 것들이 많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한국이 사상 최초로 해외 도로 건설을 수주한 나라가 바로 태국인데 그 도로가 바로 현재 빠따니와 나라티왓을 연결하고 있는 42번 국도이다. 현대건설은 1965년 당시 서독, 일본 등 16개국 29개 건설사를 제치고 해당 공사를 수주하는 데 성공했다고 하며 1966년 착공해서 1968년에 완공했다고 한다. 이때의 경험이 1968년 경부고속도로 건설 당시 도움이 되었다고 한다. 그리고 당시 현대건설의 신입사원이었던 이명박 전 대통령 또한 도로 건설 현장에 있었다. 이런 한국과 연관이 깊은 도로를 직접 가보지 못한다는 점은 참 아쉬운 일이다. 또한 이곳은 태국의 다른 지역과는 달리 이슬람교도들이 인구의 상당 비율을 차지한다는 특징이 있어서 우리가 흔히 아는 태국과는 다른 풍경과 관습, 문화를 가지고 있다고 한다. 또한 관광객들이 적은 만큼 천혜의 자연 환경이 잘 보존되어 있는 곳이라고도 한다. 그래서 참 가보고 싶은 곳인데 아쉽게도 외교부에서 방문을 자제하라고 한다. 그래도 사실 이곳에 가는 한국 사람들이 은근히 꽤 있는 편이다. 네이버나 인스타 뒤져보면 이 남부 3도를 여행하고 사진이나 후기를 올려놓은 사람들이 꽤 있다. 터미널에서 버스표만 끊으면 바로 갈 수 있는 곳이며 어느 누구도 가로막는 사람이 없다. 사실 가서 별일 없이 돌아온 사람들이 많긴 하지만 그래도 외교부에서 가급적 가지 말라고 하니까 그냥 그 말에 따르기로 한다. 꽝 대신 달기라고 남부 3도 옆에 있는 송클라 도에 가는 것이다. 송클라는 이슬람교도 비율이 33% 정도 되는 곳이다. 태국의 중부지방, 북부지방에 비해서는 높은 비율이다. 그러나 남부지방에서는 끄라비와 비슷한 정도이고 아주 높은 비율은 아니다. 그래도 남부 3도 근처에 있으니 어느 정도 이슬람화된 태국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다. 잠깐 터키 이야기를 해보겠다. 터키에서 몇 번 이상 겪었던 일인데 호텔에서 과자 같은 것을 팔길래 아주머니에게 이거 얼마냐고 물어보니까 아주머니 대신 남편이 와서 대답을 해주었다. 그런 식으로 여성에게 말을 걸면 남자가 대신 와서 답을 해주는 일이 터키에서는 자주 있었던 것으로 기억한다. 또 터키에서는 이슬람 색채가 강한 도시에 가면 여름에도 반팔이나 반바지를 입는 사람이 거의 없었다. 그래서 내가 가는 이슬람 색채가 어느 정도 있는 이 송클라에서도 그런 이슬람스러운 엄격한 남녀 분할, 엄격한 복장이 있는 풍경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다. 남부 3도 지역에 가면 그런 풍경을 볼 수 있을까?
아무튼 태국 고속버스의 특이한 점은 일반 시내버스와 비슷하게 정류장 같은 게 있어서 중간중간 정차했다가 간다는 점이다. 휴게소 말고 정차하는 곳이 없었던 한국 고속버스와 다른 점이었다. 또 고속버스 안에 화장실도 있었다.
5 คืนครับจองแล้วครับ
จองแล้วนะ ชื่ออะไรนะคะ Give me passport.
ชื่อ โอเคครับ
Your name and number telephone and signature for me. Okay. โอเคเขียนไทยชัดเก่งจังเลย <laughs> มีค่ามัดจำคีย์การ์ดด้วยค่ะ 500 บาท
มีมัดจำหรอครับ
เย่มัดจำคีย์การ์ด โอเคค่ะ
ครับผม
나는 이것을 직원에게 한번 이야기해보기로 했다. 물론 이야기해서 해결될 것이라는 기대는 가지지 않았다. 그냥 이런 말을 하면 어떤 반응을 보일지 궁금해서 그랬다.
สวัสดีครับมีเสียงโทรทัศน์คิดว่ามาจากห้องข้างๆก็นอนไม่หลับครับ
เสียงดังเหรอคะ
เสียงดังนิดหนึ่งครับกรุณาบอกเขาลดเสียงให้หน่อยได้ไหมครับ
คุณลูกค้าห้องอะไรคะ
ห้อง805ครับ
805เหรอคะ
คิดว่าเสียงมาจาก803
คิดว่าเสียงมาจาก803เหรอ คิดว่าดังมาจากห้อง803ใช่ไหมคะตอนนี้ยังดังอยู่ไหมคะ ตอนนี้ยังดังอยู่เหรอคะ
ตอนนี้ยังอยู่ ใช่ครับ
ตื่นแล้วเสียงทีวีดังอยู่ใช่ไหมคะคุณลูกค้า
ใช่ครับเที่ยงคืนเมื่อวันนี้
ตั้งแต่เที่ยงเมื่อวานเหรอคะ
ใช่ครับ
ได้ค่ะเดี๋ยวแจ้งให้นะคะ
กรุณาบอกข่าว
ได้ค่ะได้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รับ
과연 그들이 나의 컴플레인에 대한 조치를 취했을까? 이 여부는 결론적으로 알 수가 없게 되었다. 왜냐하면 옆방 투숙객이 그날 이후 바뀌었기 때문이다. 바뀌었다는 사실은 옆방 사람 목소리가 다 들리기 때문에 목소리가 바뀌었다는 것을 직접 듣고 알았다. 아마 저들은 왜 우리 태국인들은 저런 걸로 불평 안 하는데 어디서 외국인이 굴러와서 저렇게 꼴값을 떠는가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나는 그들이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다고 본다. 아무튼 밥을 먹으러 나갔는데 24, 25라고 숫자가 적힌 가게가 눈에 들어왔다. 모든 단품 메뉴가 25밧에서 30밧 사이인 가게였다. 핫야이에서 드문드문 보이는 식당 체인점인 것 같았다. 가격은 싸서 좋았는데 음료수 뽑아먹는 곳에 거기서 식사하고 핫야이 센탄에 갔는데 들어갈 때 짐 검사를 매우 빡세게 하였다. 들어갈 때 사람은 저렇게 생긴 검문소 같은 곳에서 가방 내용물을 다 보여줘야 했고 차는 트렁크를 열어야 했으며 오토바이는 안장을 열어야 했다. 핫야이를 비롯한 태국 남부 지역에서는 차량 및 오토바이를 이용한 테러가 다수 발생한 바 있다. 아무튼 이곳 센탄 지상층에 길거리 음식을 모아놓은 구역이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가 사람이 제일 많았다. 이날 센탄에서 식사를 하고 호텔로 돌아갔는데 식중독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자다가 두통과 설사가 심해서 잠에서 깼는데 체온을 재보니까 무려 38도가 나왔다. 깜짝 놀라서 자가진단 키트로 검사해봤는데 음성이었다. 코로나는 아니었다. 그때 이후로 대략 이틀 동안 숙소에서 죽만 먹으며 누워있어야만 했다. 만약 그래도 증상이 나아지지 않으면 클리닉이라도 갈 생각이었으나 이틀 만에 완치되었다. 사실 태국에서의 식중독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내가 태국에 처음 여행 온 2014년에 한 번, 그리고 태국 장기 여행을 했던 2016년에 한 번, 그리고 이번까지 합쳐서 나는 총 3번의 식중독을 태국에서 겪었다. 그때나 지금이나 이틀 정도 쉬니까 컨디션이 회복되었다. 나는 내 몸이 건강하다는 것만큼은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다. 컨디션을 회복한 이후 나는 핫야이 인근의 송클라라는 도시로 갔다.
핫야이 버스 터미널에 가면 송클라로 가는 롯두가 있다. 비용은 40밧이다. 푸켓 올드타운처럼 이곳에도 송클라 올드타운이 있는데 푸켓 올드타운보다 훨씬 외국인 관광객이 적은 편이다. 이곳에 오는 관광객들은 거의 대부분 태국인이다. 곳곳에 벽화들과 크고 작은 박물관 그리고 카페들이 있다. 그리고 푸켓 올드타운처럼 19세기부터 20세기 무렵에 세워진 중국, 포르투갈 혼합 양식의 건물들이 곳곳에 세워져 있다. 서울에도 몇 군데 남아있다는 삼국지의 관우의 사당도 있다. 푸켓 올드타운에서 혼잡함과 외국인을 뺀 버전이 바로 송클라 올드타운이라고 할 수 있겠다. 푸켓 올드타운과 다른 점은 이곳은 큰 호수를 마주하고 있다는 것이다. 바로 송클라 호수인데 이 호수에는 1950년대 태국의 무시무시한 정치보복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온다. 유튜브에 내보낼 수 있는 이야기가 전혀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시간이 나면 네이버 카페 태국연구소에 써볼 생각이다. 아무튼 나는 이곳을 둘러보고 근처에 있는 어느 박물관에 들어갔다. 그곳은 외국인에게 태국인 가격의 무려 5배의 입장료를 받는 박물관이었다. 그런데 나는 별 생각 없이 태국어로 얼마인지 물어봤는데 그 직원이 나에게 태국인 가격을 제시한 것이었다. 내가 태국어를 할 줄 알지만 내 태국어 억양은 분명히 태국인의 억양과는 전혀 다르다. 그 직원은 내가 태국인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을 것이다. 그런데도 그 직원은 내게 태국인 가격을 받은 것이다. 나는 그 직원이 외국인에게 5배의 가격을 받는 불의에 저항하고자 내가 외국인인 것을 알고도 일부러 그렇게 받았다고 생각한다. 정말로 감사한 일이다. 그래서 그 박물관에서는 궁금한 게 있어도 태국인이 아니라는 사실을 들킬까봐 꿀먹은 벙어리가 된 상태로 관람하게 되었다. 아무튼 그 다음으로 간 곳이 싸밀라 해변이라는 곳이었는데 이곳은 정말 해수욕하기 좋아 보이는 곳이었고 또 그런 날씨였다. 그런데도 특이하게 바다에 들어가 있는 사람을 단 한 명도 볼 수 없었다. 나는 그 이유를 현지인에게 한번 물어보기로 했다.
พี่ครับทำไมไม่มีใครที่ว่ายน้ำ
เล่นร้อนร้อนร้อน
เพราะว่าร้อน อ๋อ
อืม
더워서 수영을 안 한다? 더우면 수영하러 가는 동북아에서 온 내 관점에서는 이해가 잘 가지 않는다. 태국의 다른 지역이라면 수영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뭔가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은 아닐까? 종교적인 이유 그런 거 말이다. 아무튼 나는 그 다음에 해변 근처에 있는 땅꾸언 산이라는 곳에 가서 케이블카 비슷한 것을 탔다. 이게 케이블카라고 하기엔 뭐하고 엘리베이터라고 해야 되나 이게 뭔가. 아무튼 그걸 타고 땅꾸언 산 정상에서 송클라 일대의 경치를 구경했다. 여기 구경하고 내려오면서 직원에게 한 번 더 물어봤다.
ตอนเย็นเขาไม่เล่นตอนเที่ยงมันจะร้อน ร้อน ตอนเย็นมีเยอะครับ
아, ร้อน ตอนเย็นมี 아, 오케이.
결국에는 덥다는 건데 태국의 다른 곳에서 저녁에 수영을 하는 해변을 본 적이 없다. 뭔가 좀 특이하긴 한 것 같다. 그런데 이 직원 아저씨 내가 올드타운으로 돌아간다고 하니까 오토바이 택시를 불러주겠다고 한다.
เรียกมอเตอร์ไซค์ให้50 บาท โอเคไหมไปเมืองเก่า
50달러. รถได้ไหมครับ รถได้ไหมครับ
ฮะ ไว้ผมไปส่งเอง เดี๋ยวนี่น้องไปส่ง 30 อ่า เมืองเก่า โอเคเชียงราย
30달러? 30บาท เมืองเก่า
I'm teacher.
อ๋อเหรอสอนอะไรครับ
Mathematics.
อ่าสอนที่มัธยมเหรอครับ
สอนอาชีวะ
อ่าสอนอาชีวะอ่า อาชีวะรู้จักครับ
อาชีวะ Telephone number in Thailand.
ใช่ครับ in Thailand ยินดีที่ได้รู้จักครับ
Okay, thank you. Okay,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다음날은 핫야이 근처에 있는 거대한 이슬람 사원에 가고자 교통편을 알아봤는데 이상하게도 어제 갔던 송클라 시보다 훨씬 더 가까운 곳에 있는데도 다들 비싼 가격을 불렀다.
ไปมัสยิดไหมครับ
ไปครับ ไปกลับ
เท่าไหร่ครับคนเดียวครับ
800 บาท
800 บาทหรอครับอ๋อมัสยิด
มัสยิดต้องไปนู่นรถตุ๊ก
มีรถตู้ไหมครับมีรถตู้หรือสองแถว
รถ
มัสยิดโบสถ์อิสลามมัสยิดใหญ่
อ๋อมัสยิดใหญ่นะไกลนะ มันอยู่ไกลอยู่นอกเมืองมอเตอร์ไซค์ใช่ไหม
สองแถวหรือรถตู้
ถ้ามอเตอร์ไซค์นี่มันก็500แล้ว ไกล
อ๋อ ไปอย่างเดียว อ๋อ
อืม จะไปกลับไหมอ่ะ
อยากไปกลับ
ถ้าไปกลับไม่นานใช่ไหมไม่นานใช่ไหม600ไปกลับ
600หรออ๋อ
เน่นี่
ไม่ใช่คนไทยครับอยากไปมัสยิด
ที่ไหนคะ
มัสยิดกลางประจำ ใหญ่
อ๋อ อันใหญ่ๆเลย ที่ว่า
กลับ600
อันนี้เหรอ แล้วเท่าไหร่นะ
ๆใช่ครับใช่
ไปกลับ600ที่เอามา
600 บาท
600 บาทหรอครับอ๋อ
ถ้าตุ๊กตุ๊กกันวันเต้าเส้นตุ๊กตุ๊กไปกลับอ่ะ
ถ้ามีคนที่ไปด้วยกัน ไม่แพงแต่ว่าคนเดียว คนเดียว แพง
อ๋อไม่มี ใช่คน เดียว ถ้าหลายคนสามคนก็คน200ใช่ไหมอันนี้คนเดียว ผมต้องไปรอจะได้รับกลับ
ใช่ คิดก่อนนะครับ
อ๋อ
ขอโทษนะครับอยากไปมัสยิดมัสยิดใหญ่
รถนั่งรถตู้นะ
ๆรถตู้มีรถตู้ไหมครับ
ใช่ใช่เนี่ยตรงเนี้ยชานชาลาที่ 13
13หรอครับอ๋อ
ปล่อยไปไม่ปล่อย
ไปสงขลาเนี่ยชานชาลาที่ 13ไอ้นี่
ขอบคุณครับ
ไปสงขลา
이렇게 해서 간신히 로뚜를 찾을 수 있었다. 바가지 쓰지 않아서 다행이지만 로뚜 역시 싸지는 않았다. 더 가까운 곳을 가는데 교통비가 더 비싸다는 것은 선뜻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었다. 아무튼 그렇게 송클라의 거대 이슬람 사원에 도착했다. 불교 우세 국가인 태국에서 이런 거대 이슬람 사원을 보게 될 줄이야. 남부 3도에는 이렇게 큰 이슬람 사원이 매우 많다고 들었다. 그런데 터키에서 보던 것과는 모양이 약간 다른 듯하다.
여길 보고 핫야이로 돌아가려고 택시를 잡으려고 했는데 그랩이 도저히 잡히지를 않았다. 돌아가는 로뚜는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 않았고 핫야이까지 걸어가려면 1시간 이상 걸어야 했다. 시내로 조금씩 걸어서 이동해보면서 앱을 계속 켜보기로 했다. 한 20분 정도 걸어서 주유소가 나타나길래 거기에서 다시 그랩을 켜봤더니 잡혔다.
สวัสดีครับ
พม่าหรือเปล่า
คนเกาหลี ครับ
เกาหลีเหรอ อ๋อ
싱가폴, 대만, 홍콩, 일본, 중국, 태국에서 굉장히 많은 국적으로 오해받아봤지만 미얀마는 처음이었다. 그렇게 택시로 간 곳은 낌용 시장이라는 곳이었다. 방콕의 짜뚜짝 시장의 작은 버전이었다. 이곳을 한자로 쓰면 김영이던데 이번에 태국에 체류하면서 알게 된 것은 태국식으로 한자를 읽는 방법이 존재한다는 것이었다. 이것을 언제 한번 정리해볼까 생각 중이다. 이곳에서 자두 비슷한 과일이 있어서 사 먹었는데 자두가 맞았다. 다만 달아 보이는 외양과 달리 전혀 달지 않고 신맛이었다. 그리고 두리안이 저렴한 것 같아서 하나 샀다. 마지막 행선지는 송클라 대학교였다. 태국 대학교의 캠퍼스는 한 곳에 모여있지 않고 전공별로 흩어져 있는 경우가 많다. 송클라 대학교의 핫야이 캠퍼스에는 공대, 의대 등의 전공 건물과 대학병원이 있다. 이 대학교는 담마사, 쭐라롱건 대학교 등과 함께 태국에서 우수한 학생들이 입학하는 대학교로 유명하다. 이곳은 아니지만 송클라 대학교 빳따니 캠퍼스는 한류 열풍이 생기기 한참 전인 1986년부터 한국어 과목을 개설해서 가르치는 곳으로 유명하다.
태국에서 최초로 한국어를 가르치기 시작한 대학교인 것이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분량 조절에 매우 실패한 것 같다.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서 여기서 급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다. 언젠가는 정말 태국과 다른 이질적 문화를 가진 남부 3도에 꼭 가보고 싶다. 감사합니다.